자, 이것은 배롱나무고요. 전라남도 무안에서 70주가 올라올 예정입니다. 이 배롱나무는요, 부처꽃과에 속하는 낙엽 소교목이라고 합니다. 이 꽃이 한 번에 피고 지는 것이 아니고 여러 날을 걸쳐 번갈아 피고 져서 굉장히 오랫동안 피어있겠죠. 그래서 백일홍 나무 또는 이 목백일홍이라고도 불러요. 이 백일홍의 소리가 변해서 배롱 비슷하죠. 추정하기도 하고요. 이 백일홍이라는 국화과의 풀도 있으니까 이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목백일홍이라고 붙여놨죠. 이 원산지는 중북 남부지방이고요. 우리나라, 일본, 오스트레일리아 등지에서 약 30여 종이 분포하고 있다고 합니다. 좀 특이한 게 줄기를 좀 간지럽히면 이렇게 간지러운 듯 가지가 흔들어져요. 그래서 간지럼나무, 양반나무 등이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요. 이 최근에는 원예 학회에서 이 배롱나무를 백일홍이라고 하고요. 이 초 있죠, 풀. 이것을 그냥 백일초라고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. 아까 이제 이름 중에 양반나무가 있었는데요. 이 나무가 이제 중부 이북 지방에서는 월동이 굉장히 어려울 정도로 추위에 약합니다. 그로 인해 이제 봄에 싹도 늦게 나온대고요. 월동에 약하기 때문에 이 겨울에 수종 보온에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. 아까 이제 <laughs> 간지럼나무 얘기했었는데요. 정말 나무가 이렇게 흐트러지게 막 간지럼을 탄다고 합니다. 이 제주도에서는 저금 타는 낭이라고도 부르는데 역시 간지러워한다라는 거. <laughs> 예, 굉장히 스토리가 특이하죠. 곧 입고 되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. 이상 나무친구 김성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